자, 이번에는 충돌 판정이라는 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앞 시간에 이렇게 고양이가 움직이고 좌우로 움직이고 화살이 내려오는 것까지 했거든요. 근데 이제 화살이 내려와서 이 지면 밑으로 사라지게 되면, 화면 밖에 사라지게 되면 없애는 것까지 했는데, 이제 얘가 고양이한테 닿으면 충돌이잖아요. 근데 이제 우리가 충돌 판정을 해놓지 않으면 화살표가 그냥 고양이를 지나가 버려요. 근데 우리는 지금 고양이가 화살표를 피해야 하고 또 고양이하고 화살표가 닿았을 때는 이 고양이의 HP를 감소시켜 줘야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충돌 판정이라는 것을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이 충돌 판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 이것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면 이제 플레이어가 움직이고 화살도 맞고 하니까 좀 게임 상황졌는데, 이제 플레이어가 화살에 맞으면 우리가 감지하도록 설정을 시켜놔야 돼요. 그래서 이거를 우리가 화살과 플레이어의 충돌 판정이라고 합니다. 이 충돌 판정은 이제 이런 두 가지가 있어요. 충돌 판정과 충돌 반응이라고 합니다. 우리 이 게임에서는 이제 충돌하고 난 다음에 얘가 어떤 다른 반응은 없어요. 그냥 충돌이 됐는지 안 됐는지만 우리가 봐주면 되거든요. 그래서 충돌을 감지해서 충돌되었다라고 판정하는 충돌 판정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충돌이 되는 거는 여기 보시면 얘를 지금 사과로 그려놨는데 우리는 지금 화살표죠. 이 화살표와 고양이가 이렇게 두 개가 맞았는지 안 맞았는지를 봐주는 게 충돌 판정입니다. 그리고 맞은 다음에 어떤 움직임이 있다면 그건 우리가 충돌 반응인데, 우리는 그냥 이 화살이 맞고 사라지기만 하면 돼요. 화살이. 그래서 이거는 하지 않고 충돌 판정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충돌 판정에서는 이제 우리가 충돌 판정의 알고리즘을 잠깐 소개해드리면 이런 거예요. 이제 이 A라는 오브젝트, 아까 지금 여기에서 나온 사과로 예를 든다면 사과가 이렇게 있으면 이제 얘가 어떤 다른 물체에, 여기 고양이라고 이렇게 해볼까요? 이렇게 있으면 얘하고 얘하고 충돌했는지 안 했는지를 검사할 때 이 오브젝트의 라인을 따라 검사하게 되면 너무 복잡해요. 그렇잖아요? 얘를 이제 여기까지 와야지 충돌이고, 뭐 여기까지 이렇게. 그러니까 이 라인을 따라서 충돌을 윤곽선을 따라서 하기는 너무 힘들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하냐면 얘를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둘러싸서 이 정도, 얘도 이렇게 원형으로 이렇게 둘러싸서 요렇게 해서 이걸로 이제 감지를 하는 거죠. 이 원과 이 원이 닿게 되면 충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굳이 정확하게 A라는 오브젝트와 B라는 오브젝트의 라인과 라인이 딱 맞닿아서가 아니라 울퉁불퉁한 이런 오브젝트들이 있으니까 이런 울퉁불퉁한 오브젝트들을 동그랗게 감싸서 이 원과 이 원이 닿으면 충돌한다, 이렇게 하는 것이 가장 간단히 우리가 충돌을 판정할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하면은 어떻게 하냐라는 거예요. 지금 요 경우가 되게 엄밀한 거죠. 이렇게 닿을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할 건데, 이 고양이도 이렇게 원을 이렇게 했고요. 그 다음에 이 사과도 이렇게 원을 해서 이 두 개가 이렇게 닿으면 충돌 이렇게 할 건데, 이제 그걸 조금 더 자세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원의 중심 좌표와 반경을 사용해서 충돌을 판정해 보겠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과가 이렇게 있으면요, 사과에서 이 사과를 주변을 둘러싼, 이 안에 사과가 있다고 하면 이 사과를 둘러싼 원의 반지름 값을 R1이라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지름 값을 R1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이 사과의 중심 좌표, 여기를 P1으로 지정을 하겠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여기 이제 고양이가 들어있는 원이 이렇게 있어요. 고양이가 들어있는 원이 있으면 이 고양이가 들어있는 원의 반지름을 R2라고 잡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가 들어있는 중심점을 P2라고 이렇게 잡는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사과를 둘러싼 원의 중심부터 고양이를 둘러싼 원의 중심까지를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표시를 이렇게 해본다면 이 둘 사이의 거리, 이 중심점과 이 중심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공식을 이 피타고라스 정리로 인해서 이걸 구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이게 이제 요 피타고라스 정리를 가지고 구한다는 거예요. 이걸 이미지로 봐볼까요? 자, 이렇게 보시면 이런 거예요. 우리가 피타고라스 정리라고 하면 이렇게 삼각형이 있을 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루트로 씌운 게 요 길이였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요 길이를 구해야 하니까 요 A 요거를 B라고 한다면 요 좌표값에서 요 좌표값 뺀 거죠. 이렇게 요 좌표값에서 요 좌표값을 뺀 거예요. 그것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해서 이 거리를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오브젝트하고 오브젝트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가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그 거리를 이렇게 구하는데 이 거리를 이제 구할 수 있다라는 얘기가 나왔어요. 우리가 이제 얘를 이렇게 우리가 지금 XY축으로 있는 2차원 평면에서 이 이미지가 그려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둘 사이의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 object A라는 object와 B라는 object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는데 얘가 충돌했는지 안 했는지는 어떻게 알 수 있냐? 그러니까 얘의 반지름, A라는 object의 반지름 R1과 이 B라는 object의 반지름 R2를 더한 값. 그러니까 얘 반지름 값과 얘 반지름을 더한 길이가 이 두 개를 더한 길이가 이거 얘 반지름, 얘 반지름을 구한 길이가 요 길이, 이 전체 길이, 아까 구할 수 있다는 전체 길이 있죠. D. 이 전체 길이보다 작다면, 그러면 얘 반지름과 얘 반지름을 합한 게 전체 D보다 작다면 얘가 붙어 있다는 말이 되는 거잖아요. 그러면 아, 얘가 충돌했구나 라고 계산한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물체가 A라는 object하고 B라는 object를 원으로만 둘러싼다면 얘 점에서부터 이 중심점, 이 A라는 object 중심점에서 B라는 object 중심점까지의 거리는 피타고라스 정리로 구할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구한 다음에 얘 반지름 더하기 얘 반지름을 더해서 이 전체 길이가 이 두 개의 반지름을 더한 것보다 작다면 이 길이는 겹쳐 있는 거니까 충돌했다라는 뜻이 되는 겁니다. 이걸로 우리가 충돌을 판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충돌을 판정한 거를 우리가 스크립트에다가 집어 넣어주게 되면 얘 화살이 아, 이 고양이한테 닿았구나 라고 해서 충돌 이렇게 해서 이 화살표를 사라지게 할 겁니다. 왜냐면 닿았으니까 사라져야 되니까요. 이렇게 해보도록 할 겁니다. 자, 그럼 이걸 실제 우리 유니티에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설명드렸던 충돌 판정을 여기에서 한번 스크립트에다가 집어넣어 보도록 할까요? 여기에서 이 충돌 판정을 넣어야 되는 건 이 화살입니다. 화살. 화살에다가 집어넣어 놓으면 얘가 충돌했는지 안 했는지를 판정하게 될 겁니다. 그러면 화살 arrow controller 스크립트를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 arrow controller 스크립트로 수정할 수 있도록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불러와 볼까요?
자, 코드에서 불러오도록 하겠습니다. 코드에서 5장에 자, 이게 이제 지금 충돌 판정을 해 놓은 거거든요. 자, 이것을 전부 복사해서 아까 우리 에러 컨트롤러에 들어있는 걸 전부 지운 다음에 여기다가 복사해서 붙여 넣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추가된 부분이 여기거든요. 충돌 판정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찾아서 얘만 복사해 넣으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이 부분 찾으려면 또 힘드시니까 그냥 그대로 복사해 넣었어요. 근데 이제 이 부분이 추가가 된 겁니다. 다른 부분은 그대로고요. 이 부분하고 위에 하나하고 여기하고 이게 추가가 됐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집어넣은 다음에 이것도 한번 해보고 그 다음에 코드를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하고 나서요. 여기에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충돌하면 이 화살표가 사라져야 되거든요. 지금 바로 이 고양이 위에 있기 때문에 이제 이게 내려오고 이제 없어질 거예요. 그래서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처음에는 고양이를 그대로 지나가서 바닥에서 사라졌는데 이번에는 고양이 머리에 닿으면 사라지게 될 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는 화살이 이렇게 와서 여기 밑으로 간 다음에 사라졌거든요. 근데 지금은 여기에서 이 머리에서 금방 이렇게 충돌하니까 딱 사라지는 걸 확인하실 수 있으셨을 겁니다. 자, 이거 끄고요. 씬으로 넘어온 다음에 자, 이 코드를 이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드. 자, 여기 보시면 우리가 아까는 없었는데 얘가 들어왔어요. 이게 뭐냐면 우리 그 게임 오브젝트 있잖아요. 게임 오브젝트를 플레이어라고 하나 지정을 했어요. 게임 오브젝트를 플레이어라고 만들어 놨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 여기서 만들어 놓은 플레이어, 여기서 지정해 놓은 플레이어 안에다가 우리 그 게임 오브젝트에서 찾는 거예요. 우리 아까 그 유니티 게임 오브젝트에서 플레이어라고 이름을 가지고 있는 이 게임 오브젝트를 찾아요. 아까 우리 기억나세요? 고양이의 이름이 플레이어였거든요. 그래서 이 플레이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고양이를 가지고 오겠단 말이에요. 왜냐하면 고양이하고 화살표 충돌한 걸 우리가 찾아야 되니까. 그래서 플레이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게임 오브젝트를 찾아서 그거를 이 플레이어라는 변수에 넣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지정을 했습니다.
자, 새로 추가된 부분이 이 부분입니다. 이 부분 설명을 드리면 지금 보시면 이 transform의 포지션, transform 점 포지션은 위치를 찾는 거였었잖아요. 근데 이 위치를 찾는 게 얘가 지금 화살이니까 이 화살의 위치를 찾아서 P1에다가 넣겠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우리 플레이어라는 곳에다가 그 고양이를 넣어놨잖아요. 그래서 이 고양이의 위치를 찾아서 포지션을 찾아서 이번에 얘는 P2에다 넣겠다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이 dir이라는 곳에다가 이 P1 빼기 P2를 넣어놓겠다는 거죠. 그런 다음에 이 D가 우리가 이제 요 그 길이었잖아요. 이 A라는 object와 B라는 object의 길이었었어요. 이 길이는 이 dir. Magnitude라는 이것을 이용해서 만듭니다. 그러니까 이 magnitude가요. 얘가 아까 얘기했던 피타고라스 정리로 계산을 해주는 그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dir.magnitude라고 쓰게 되면 이 두 거리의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이 두 거리를 구해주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 피타고라스 정리의 그 계산할 필요 없고 얘를 적으면 됩니다. dir. Magnitude를 적게 되시면, magnitude라고 적게 되면 얘가 이제 이 거리를 구하겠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R1, 얘가 이제 우리가 R1이 화살이고요. 화살이고요. R2가 우리 여기가 지금 R2가 고양이에요. 그래서 R1의 반경은 반지름 0.5로 한 거고요. 그 다음에 고양이는 1로 잡은 겁니다. 1로 잡아서 얘를 이렇게 해놨죠. 그런 다음에 이제 충돌, 이렇게 얘가 이제 만약에 요 거리가 아까 우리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구한 이 거리가 이 첫 번째 화살표의 반지름 더하기 고양이의 반지름, 고양이를 둘러싼 반지름과 화살표를 둘러싼 반지름 더한 값보다 작게 되면 충돌한 거잖아요. 그래서 이 충돌했을 때는 destroy 해가지고 game object, 이 지금 현재 game object가 화살이니까 이 화살을 지우겠다라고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얘가 이제 들어가서 아까 윗부분하고 윗부분 두 개하고 얘가 들어가서 닿으면 사라지는 그 스크립트가 완성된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우리가 화살이 내려와서 충돌 감지를 하는 것까지 했거든요. 그럼 이제 이 화살이 계속 여러 개가 이제 쭉 내려와 줘야 돼요. 그래서 이제 그걸 하기 위해서 prefab과 공장 만들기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이제 prefab과 공장 만들기는 아까 앞에서 얘기했기 때문에 넘어가도록 하고요. 우리가 이제 어떤 것을 만들려고 할 때 이 만들려고 하는 그 제품의 설계도를 우리가 prefab이라고 한다고 했었죠. 그 다음에 이 prefab을 계속 만드는 거를 우리가 generator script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것들을 하면 이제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대부분의 게임에서 지금 그림처럼요, 이렇게 막 별이 여러 개 있잖아요. 그리고 벽돌도 몇 개가 있고, 이 고양, 이렇게 쥐도 이렇게 여러 개가 있어요. 그러면 이렇게 같은 object를 많이 만들고 싶을 때 우리가 이제 이 prefab을 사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제 여기 왜 그렇게 하는지에 대해 장점이 나와 있어요. 그냥 prefab 안 쓰고 복사해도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굉장한 큰 차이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아까 여기 위로 예를 들어볼까요? 자, 여기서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했는데 이 벽돌 색깔을 다른 걸로 바꾸고 싶어요. 그럼 이걸 그냥 복사했을 경우에는 얘도 바꾸고 얘도 바꾸고 계속 바꿔야 되거든요. 별도 만약에 같은 별이 이렇게 있는데 이거를 색깔을 다 똑같이 다른 색깔로 변경하고 싶어요. 그러면 얘도 이제 다 일일이 바꿔야 돼요. 근데 prefab을 이용하시게 되면 prefab 설계도에서 벽돌 색깔을 바꾸면 나머지가 다 바뀐다는 거예요. 그래서 설계도에서 바꾸면 얘가 자동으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 prefab을 이용한다라는 거죠. 복사가 아니라. 그래야지 훨씬 좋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보면 여기서는 화살을 흰색이었는데 빨간색으로 바꾸려고 하면 일일이 바꿔야 된다. 그렇지만 prefab은 prefab 파일만 수정하면 되니까 굉장히 수정이 편하고 편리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prefab 장점을 알았으니까 이제 얘를 어떻게 사용할 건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봐야 됩니다. 자, 한번 prefab을 먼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까요? 자, 우리 유니티로 넘어왔는데요. 우리가 prefab의 개념은 알았고 장점도 알았고 우리가 지금 이 게임에서는 이 화살이 prefab이 돼야 됩니다. 그래서 prefab 만드는 방법은 굉장히 간단해요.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 계층 구조 hierarchy 부분에서 prefab으로 만들 arrow 이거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얘를 프로젝트로 이렇게 가지고 오시면 돼요. 이렇게 갖고 오면 얘가 이렇게 이게 지금 만들어진 겁니다. 얘가 여기 보시면 prefab이라고 써졌죠. 얘가 이렇게 prefab으로 만들어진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이름을 여러분들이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 이름을 arrow prefab으로 이렇게 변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prefab이 만들어졌어요. 그러면 이제 여기 보시면 여기 들어와 버렸죠? 자, 여기 보시면 얘는 필요 없습니다, 이제. 왜냐면 얘는 여기서 이제 만들어졌기 때문에 얘를 가져다 쓰면 되니까 얘는 이제 굳이 필요 없어서 얘는 삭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delete 키 눌러서 삭제했고요. 아니면 오른쪽 버튼 눌러서 삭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hierarchy 부분에 있는 arrow는 삭제를 시켰고요. 화살은 삭제를 시켰고 밑에다가 prefab을 만들었습니다. 자, prefab 만드는 방법 굉장히 간단하죠. 내가 prefab으로 만들고 싶은 object를 그대로 가져다가 우리 프로젝트에다 가져다 놓기만 하면 prefab 만들어집니다. 그런 다음에 여러분들은 prefab 이름만 여러분들 나중에 구별할 수 있게끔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prefab은 여기까지 만들었고요. 자, 그럼 이번에는 이렇게 만들어진 이 prefab에다가 스크립트를 만들어서 집어넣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 스크립트를 한번 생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로운 스크립트를 만들어야 되는데요. 오른쪽 버튼 클릭하시고 생성해서 스크립트에 들어가신 다음에, 자, 이번 스크립트의 이름은 arrow generator라고 지정을 했습니다. arrow generator라고 스크립트의 이름을 지어주겠습니다. 스크립트의 이름은 228페이지에 있으니까요. 교재를 보시는 분들은 그걸 보고 작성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스크립트도 만들었는데요. 이제 이 스크립트를 수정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지금부터 이제 스크립트 내용을 파악해 볼 건데요. 이제 이거 복사해 넣습니다. 이제 완성되어 있는 스크립트를 복사해 넣었고요. 여기서 보시면 첫 번째 arrow prefab이라는 것을 이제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스핀이라고 1이라는 숫자를 넣어놓은 변수를 만들었고요. 델타라는 곳에 0을 처음에 이제 초기값을 넣어서 만들었습니다. 변수를 만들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추가가 됐는데요. 삽입이 됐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델타라고 하는 아까 요 델타 있죠. 요 델타에 지금 0이 있었잖아요. 아까 요 델타 값이 위에 보시면 여기 델타 값이 초창기 처음에 0이 이제 들어와 있어요. 0이 들어와 있는데 time delta time 값을 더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time delta 값을 이제 계속 더하라는 말이죠.
자, 그러면 이 time delta time이 무엇인지를 알아야지 여러분들이 뭘 더하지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Time delta time 뭐냐면 이제 얘가 우리가 이 유니티는 프레임이 이렇게 계속 진행이 되잖아요. 첫 번째 프레임에서 나오고 그다음 두 번째 프레임 나오고 이게 이제 연속으로 쭉 보이면서 여러분들한테는 움직이는 걸로 보이거든요. 그러면 이 첫 번째 프레임 장면에서 두 번째 프레임 장면, 두 번째에서 세 번째로 이렇게 진행되는 이 프레임과 프레임 사이의 시간차를 보고 우리가 time delta time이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걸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쭉 자연스럽게 내려가는 걸로 느낀다는 건 이 시간이 굉장히 짧겠죠. 그래서 이제 요 시간이 time delta time인데 이 0이라는 곳에다가 이 시간을 이제 넣으라는 말이에요. 그냥 집어넣으라는 말입니다. 그 처음에 우리가 게임을 설계할 때 기억나세요? 이 화살을 이렇게 화살을 발생을 시키는데 generator가 prefab을 이용해서 화살을 만들어내는데 1초에 하나씩 화살을 만들어낸다고 했었어요. 그래서 그 1초를 계산하려고 이 time delta time을 한 겁니다. 처음에 델타 값에다가 0을 집어넣고 이 프레임 프레임 사이에 이 시간차를 계속 더하다 보면 이게 짧지만 아주 순간이지만 얘를 막 더하다 보면 이게 1초가 되는 순간이 있잖아요. 여기가 이제 이게 계속 쌓이다 보면 계속 더하다 보면 이게 1초가 되는 순간. 그러니까 아까 우리가 스핀이라는 변수에다가 1을 넣어놨어요. 그래서 얘가 지금 이렇게 하다가 만약에 이 델타 값이 스핀이 1이었으니까 1보다 커지면 0부터 계속 time delta time 값이 더해져 들어가서 1보다 커지면 1초가 된 거잖아요. 그러면 다시 델타를 0으로 세팅하고 자, game object로 이 prefab을 내보내라는 거죠. 자, 내보낼 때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1초마다 하나씩 내보내는 겁니다. 내보낼 때 이제 이 화면상에서 자, 보시면 이 화면상에서 이제 prefab을 만들었어요. 근데 얘를 내보내야 되는데 내보낼 때 어디 위치로 내보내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화살표가 여기서만 계속 나오면 안 되잖아요. 이 위치에서만 계속 나오면 안 되니까 여기서도 나오고 여기서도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걸 잡는 게 이제 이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 px라는 변수를 만들었어요. 정수 변수를 만들었죠. int px 만들어가지고 랜덤으로 이 위치를 랜덤으로 이제 가지고 오는 거예요. Range라는 게 있는데 지금 여기 보시면 이거죠.
자, range 마이너스 6,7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요. 마이너스 6, 그러니까 마이너스 6보다는 크거나 같고 어떤 이 수가 7보다는 작은 거. 그러니까 마이너스 6, 마이너스 5 쭉쭉쭉 0, 1, 2, 3, 4, 5, 6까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6에서 6 포함해서 6까지 요 수가 랜덤으로 px에 들어가라는 뜻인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range는 마이너스 6에서 7 포함하지 않는 6까지, 7 밑에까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6에서 6까지의 수를 랜덤으로 뽑아서 이 px라는 변수에다 집어넣어라 그 말이에요. 그런 다음에 transform position, 그 위치를 이 지금 보시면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가 있잖아요. 그럼 여기에서 이 첫 번째 x 자리에다가 이 px, 이 랜덤으로 뽑힌 얘를 넣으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얘가 보니까요, 이 화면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한 마이너스 6 지점이고 여기가 6인가 봐요. 가운데가 0이라고 지정이 돼 있으면 요 사이에서 랜덤으로 아무데나 화살표가 내려와라 라고 이렇게 잡혀 있는 겁니다. 이것이 이제 arrow generate script입니다. 이걸 저장하고 넘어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arrow generator의 스크립트까지 완성을 했고요. 다음 시간에는 arrow generator를 이제 object에 적용을 시켜서 게임에서 이제 무작위로 X축에서 무작위로 내려올 수 있도록 한번 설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